아, 소녀 그대들에게 구독을 청하옵니다. 어, 괜찮은데 그거? 그거 괜찮다. 해, 해볼게요. 미디어님 잘 따줘야 돼요. 잠깐만. 아유, 미치겠다. 이거 못하겠다. <laughs> 잠깐만. 음, 음. 잠깐만. 음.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해. 어떡해. <laughs> 미치겠네. 아, 너무 창피해. <laughs> 아, 음. 미치겠다.
Nope.
아, 몇 번 해야 돼. 제목이, 아, 저게 뭐였지? 소녀 그대들에게 구독을 청합니다. 소녀. 소녀. 야, 못하겠어. 너무 미치겠어. 잠깐만요. 음, 음, 음. 괜찮아. 괜찮아. 아, 한쪽 가슴에 이렇게 얹, 얹, 한 손은 가슴에 얹으라고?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, 어, 나 어디다 얹어야 되니? 이렇게, 이렇게 얹어야 되니? 아씨, 미치겠다. 아, 아, 잠깐만. 됐어, 됐어, 됐어. 할 수 있어. 소녀, 그대들에게 구독을 청합니다. 아, 엔지야? 아, 왜? 아, 왜 엔지야, 왜? 아, 아, 미치겠네. 다시 하라고? 아. <laughs>
콧방귀 때문에 엔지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소녀. <laughs> 너무 쌀쌀 맞아. 소녀. 아, <clears throat> 소녀, 그대들에게 구독을 청하옵니다. 여기까지 하자. 여기까지 하자. 여기까지 하자. 여기까지 합시다. 네네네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, 이거 되, 됐어.
Nope.
아, 되잖아. 되잖아. <laughs>
여러분 구독 취소 방법 빈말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어색하다고요? 아, 한 번 더 딸게요. 미도님이 원하는 걸로 하시면 돼요. 이번 이렇게 가자. 이렇게 가자. 소, <clears throat> 소녀. 다시. 소녀. <laughs> 이렇게 카메라 보는 게 웃기냐. <laughs> 미치겠어. 카메라 보는 게 너무 웃겨. 음. 음. 소, 소, 소녀, 그대들에게 구독을 청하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, 여기까지예요. 여기까지예요. 네, 알겠죠? 네.